이탈리아에서는 마피아도 줄 서서 먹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노브랜드 최강 레시피의 최강입니다. 오늘은 봄 소풍 메뉴로도 아주 훌륭한 주먹밥 튀김 아란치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란치니, 이태리 말이죠. 작은 오렌지라는 뜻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주먹밥 튀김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마피아도 줄 서서 먹는 거예요. 주 재료로는 노브랜드 우리쌀밥 한 공기, 쫄깃한 베이컨, 볶음김치, 홈스타일 모짜렐라 펄치즈, 올리브유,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부재료는 양파, 대파, 바질, 오레가노, 부침가루, 빵가루, 계란, 식용유, 그라노 파다노 치즈. 우선 볶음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올리브유를 두르고 베이컨과 다진 대파 한 줄기와 양파 반 개, 후추를 넣어주시고요. 우리쌀밥 한 공기를 사용하겠습니다. 톡톡톡톡 치면서 잘 섞였을 때 노브랜드의 굴소스로 간을 해줍니다. 한 티스푼 넣어줍니다. 노브랜드의 홈스타일 토마토 소스 2스푼을 넣겠습니다. 밥이 이렇게 잘 볶아졌으면 불을 끄고 넓은 그릇에 식혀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또 많이 식히면 안 뭉쳐집니다. 뜨겁지만 않게 한 5분 정도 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뜨거워. 진짜 진짜 5분 식혀야 돼. 온기가 있을 때 동그랗게 빚어줍니다. 주먹밥이니까 말 그대로 한 주먹 정도를 빚어주세요. 안에 들어가는 소로는 모짜렐라 펄치즈를 사용하겠습니다. 가운데 이제 치즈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주세요. 치즈 하나를 넣습니다. 잘 감싸주세요. 이렇게 잘 감싸졌죠. 부침가루에 동글려서 잘 묻혀줍니다. 계란물에 살짝 담갔다가 빵가루를 바르면서 맨 마지막으로 동그랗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튀김 온도를 확인하는 방법은 빵가루를 넣어보세요. 뽀글뽀글뽀글 튀겨졌을 때 주면 됩니다. 살살. 튀길 때는 아란치니를 굴려가면서 천천히 익혀주세요. 다 익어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튀겨서 먹는다라는 느낌보다는 이 안에 있는 치즈를 녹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색깔이 이렇게 골든 브라운 컬러가 되면 치즈가 이렇게 쭉쭉 늘어나게 아란치니가 잘 완성됐습니다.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볶았을 때 넣었던 홈스타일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를 한 컵 정도 넣어줍니다.
대표님, 오늘은 퀴즈 없나요?
지금 나옵니다. 따단. 노브랜드의 별미 볶음김치를 토마토 소스와 1:1 비율로 넣습니다.
토마토 소스랑 김치랑 잘 어울리나요?
토마토 소스와 가장 이질감이 없으면서 혹시나 모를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데는 노브랜드의 볶음김치가 따봉입니다. 이태리 풍미를 빼먹어서는 안 되겠죠. 댁에 가지고 계신 아무거나도 좋습니다. 저는 오레가노가 있는데요. 오레가노를 이태리 느낌 살려서 넣어줍니다. 소스도 완성이 됐습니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를 가운데 담아주시고요. 아란치니를 얹겠습니다. 장식으로는 그라노 파다노 치즈를 수북하게 갈아서 올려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바질이 하나 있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란치니를 만들어 봤습니다. 나랑 봄소풍 갈래?
아란치니가 정말 맛있게 만들어졌는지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먹밥은 원래 또 손으로 먹어줘야 제맛입니다. 자칫 느끼할 수도 있는 치즈 맛을 볶음김치가 확 잡아줌으로 상쾌한 맛이 납니다. Buonissimo! Buonissimo! 맛있어. 한번 먹어봐봐요.